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과 말씀과 오다시 오늘 다시 시작. 안녕하세요. 조화평 전도사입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사무엘상 17장에서 20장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다윗은 이스라엘의 유력한 사람으로 급부상했습니다. 블레셋의 장수인 골리앗이 하나님의 군대인 이스라엘을 모욕할 때 다윗은 그와 전쟁하여 승리하게 됩니다. 이 일로 사울의 눈에 든 다윗은 사울이 부여한 임무마다 지혜롭게 행하여 이스라엘 군대의 장에 오르게 됩니다. 그런데 블레셋을 무찌르고 돌아오는 다윗을 향해 여인들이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 칭송하는 모습을 발견한 사울은 그때부터 다윗을 주목하기 시작하고 그를 시해하려고 합니다. 다윗은 사울로부터 몇 차례 죽을 고비를 경험한 후 이스라엘을 떠나 도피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 속에서 하나님께 부름받은 자에게도 어려움과 고난이 있다는 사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쉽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만사 형통이라고 생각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고향을 떠났던 아브라함도 약속의 땅에 기근이 오는 것을 경험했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도 광야를 마주해야 했습니다. 다윗은 부름받자마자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골리앗과 목숨을 걸고 싸워야 했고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로부터 도망쳐 숨어 지내야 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인생의 고난과 어려움을 비껴갈 수는 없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윗을 통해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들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는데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의 특징 세 가지를 우리는 또 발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강한 믿음입니다. 다윗은 전쟁과 죽음에 대한 두려움보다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더욱 크고 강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골리앗을 앞에 두고 두려워하기보다 자신의 생명을 걸고 전쟁에 나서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는 자를 멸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훨씬 컸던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그러한 다윗을 세상이 두려워한다는 사실입니다. 본문 18장에서 사울은 다윗이 하나님께 부름받았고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계시다는 것을 발견하였기에 그를 두려워했다고 세 번이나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울은 이스라엘의 왕이었기에 다윗보다 힘과 능력이 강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사실만으로 그를 두려워했고 그 두려움 때문에 그를 더욱 죽이고자 했습니다.
세 번째는 동역자입니다. 세상의 그 누구도 자기 생명만큼 남을 사랑해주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다윗에게는 그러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다름 아닌 자신을 죽이고자 했던 사울의 아들인 요나단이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함을 보고 두려움에 그를 죽이고자 했지만 요나단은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함을 보고 그를 자기 생명만큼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요나단의 사랑과 헌신으로 다윗은 사울의 모든 공격에서 안전하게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인으로 부름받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 어려움과 고난이 다가올 때 다윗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그에게도 전쟁과 도피 생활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환경의 변화보다 다윗과 같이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들의 특징이 우리에게도 나타나기를 사모하길 바랍니다. 세상이 주는 두려움을 뛰어넘을 만한 하나님을 향한 강한 믿음이 우리 안에 생기기를, 하나님의 함께하심 때문에 세상이 우리를 두려워하게 되기를 사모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전쟁 같은 삶에서도 함께 어려움을 헤쳐나갈 요나단과 같은 동역자가 우리와 함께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다시 서서 우리가 서 있는 곳마다 영적인 승리가 일어나고 믿음의 동역자들이 함께 세워져가는 복된 일들이 일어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